어르신 지금 화롯불 바쁘신데, 아이고, 나오시네. 화롯불 어르신 나오십니다. 아이고, 화롯불 이제, 예, 조심하십시오. 자, 화롯불을 이제 만들어가지고,
조심하셔, 아버지.
화롯불 누나, 이게 너무 크지 않나? 자, 어르신이, 아, 저희 또 멋지게 또 생선구이를 해 먹으려고 어르신이 또 화로를 또 멋지게 준비를 하셨어요.
야, 흉내내지 않다.
아, 이것도 불을. 예.
이게 당구가 완전
예. 야, 우리 어르신 저 부채 <laughs> 진짜, 예?
부채.
어? 아버지, 그건 25년 된 거네?
부채. 야, 바뀌어 이거 누나, 이 부채 전에 거 아니잖아.
이거 요새 살았다. 오늘 장 못에 갔다 갔더라.
그러니까 50년 된 부채 어디 갔지?
바뀌어. 더 오래된 부채.
내비랬어. 썩었다고.
내비에서.
내버렸어요. 야, 유물인데 그 저한테, 아이고, 저한테 그거 주시면은,
내비랬어. 그래가지고 어제 불 사온다 그래야지. 안 썩을 때 내가 또 의사 막
아하, 어르신 부채가 바뀌었습니다. 전에 부채는 정말 더 오래된 부채였는데,
50년 된 부채인데.
오래된지 그거 안 나가 못 쓰겠다.
허허, 그 부채를 이제 버리시고, 이 부채는 어르신 이거 누가 주신 거예요?
으아, 어, 안 붙여지니까
아니면은 어르신이 저기 따로 또 있었던 거예요?
옛날에 노인들이 이런 너무 이 부채라는 게 많이 붙여놓은 게 있어.
아, 맞습니다.
25년 된 겁니다.
난 저거 부채 안 사거든.
반절로
그게
아,
잘라갖고
노인들이 갖추는 게 전부 대부분 다 있더라고.
예. 야, 어르신 또,
거기서 뭐 부채 가져온다 아주 가져온다.
저희가 몰랐는데 부채가 또 있었습니다. 아, 아이고. <laughs> 요것도, 근데 요것도 보니까 부채 꽤 오래됐어.
딱 보니까 아닌 거야.
아들내 저와 저기를 가와 아들이 그 뭐지 그 장어차로 부채가 또 아프리카 새로 한 개 안 준다는데 뭔 조건이야.
예, 아, 참. 예. 자, 문화재급 부채. <laughs> 야, 문화재급 부채.
뭐냐는 부채냐. 그래서 내가 얘 가면 돼.
아, 전에 그 정말 부채 오래돼가지고.
이제 부채다 이렇게 내려놓으면
<laughs> 아, 근데 그 사진은 누굽니까? 그 부채 사진, 뭐 연예인?
이게 여자가 만들겨.
이쁜데요? 이게 누구지? 야, 옛날 뭐 연예인이었나봐, 누나.
옛날 가수지.
<laughs> 옛날, 누군지 모르겠는데, 옛날 연예인 사진 붙어 있어.
누군가 누나 있을 때 여자 아닌가?
<laughs>
그 눈이 다 그런 상이지.
그 혹시 또 장미 유진 막
혹시,
우리가 비슷한데,
이쪽 급 아닐까?
그러니까, 혹시,
예, 뭐야, 비슷한 만난 게요.
<laughs> 아버지.
어르신이 혹시 <laughs> 좋아하던 연예인. <laughs> 요즘 애들은 왜 연예인 좋아하면 막 사진도 붙이고, 브로마이드에서 막 붙이고 다니는데,
이 보사는 그런데,
자, 이제 불이.
너네 봐야지. 그런 게 않고냐, 봐.
야, 이게 그늘에서 봐야 되는구나.
아, 그 태양은 빨리 사지. 이 태양은 불편이기 때문에.
뜨거운데? 아, 붙었는데? 어우, 뜨거워.
아, 그 살았어.
살았어.
그 언제 봐야지.
뜨거워.
고기 쏘느냐, 안 쏘느냐,
아버지,
야, 역시.
문제가.
예.
렌즈 네, 새로 태어나게 좀 닦아드렸습니다.
<laughs> 아, 닦았어요? 아, 잘했습니다. 자, 예.
렌즈.
아줌마,
렌지 깨끗하게.
새까맣던, 예.
네.
자,
남자는 그냥 가고 내가
쓰시게.
휴대용 가스레인지를 깨끗하게 닦아드렸고, 예.
네. 자, 이거는 35년 된 겁니다.
자, 자.
<laughs>
가수가
<laughs> 자, 뻥입니다.
뻥입니다.
그건 아닙니다. 예, 저 렌즈는요, 보긴 더러운,
뻥입니다.
최고야.
오래된 건데 2년밖에 안 돼.
아버지, 아버지도 뻥.
이제 몸이 강해.
<laughs>
2년밖에 안 된 렌즈입니다. 아이, 사기 치시면 안 됩니다.
2년 끓여 먹은 거야. 네, 그 아버지 이거 닦아놓으니까 이제 2년 된 거잖아.
자, 우리 어르신 고무신은 <laughs> 정말 오래된 겁니다. 여기 보십시오. 아, 전에 누나가 보여드린 고무신 신었네?
아버지 고무신. 아버지 이거 꼬매드린 거네, 아버지 이거.
꼬맨 거? 뭐? 전에 고무신 보여드린 거 신으셨네. 진짜.
옛날 다이어페이거든.
네, 타이어표.
타이어포 아버지
예.
옛날 다이어페는
맞아.
제가 그래가지고요, 이 미르스 나와 있잖아요, 어르신.
250ml.
이 타이펜이 옛날
응.
이걸 보고 제가, 예.
없었다. 이 타이펜은 게
발이 편한 거야.
이거 메리스를 보고, 야, 그러니까 옛날로 치면 이게 일류 메이커야.
옛날 이 동생이 타이펜한 게 이게 몇십 년
타이어표.
타이어 브랜드.
되죠.
오, 타이어표가 최고
응.
몇십 년 되지.
메이커.
네.
야, 고무신 타이어표가, 예전에 최고 브랜드였답니다.
그러니까 이게 좋으시니까 자꾸 꼬매갖고 또 신고 또 신고.
야, 역시 고무신.
근데 아버님, 이거 어떻게 다 꼬매셨지?
예. 그러니까 그게 참 신기해.
내가 보내쓰잖아. 뭐 이런 건 막 보내쓰지.
아니, 진짜 이거 어르신이 이게 꼬매신 거예요, 직접.
뭐 동생가 저 보내쓰잖아.
이야, 대단하십니다. 이거
전부
어.
다 꼬맨 거 보십시오, 여기.
깨먹어 쓰잖아. 이게
어르신요.
자, 새로운
꼬매신 거 보십시오.
이런 게
탄생,
이건 또 뭐야?
정부가 나오고
등산화.
야,
요요요요요요요.
막 깨먹어
등산화도 꼬맸네.
우와.
쓰잖아.
야, 완전 수성공이에요, 수성공.
아버지 수성공이다.
진짜. 진짜 수성공이에요.
명품 수성공.
아버님, 안 굶어 죽으세요.
이 전성대 옛날 작품 쓰는
이야.
야, 작품이
전성대
웬일이야, 이거 봐.
진짜 전에 등산화를, 아니, 등산화를 하나 또 사드려야지.
이거 내 앉아
이야.
등산화를 꼬맸어.
그 내도나 이야.
이야.
야, 대박.
촉촉촉촉촉. 이거 어떻게 꼬매셨지?
전부 이
난 등산화를 꼬맨 분은 처음 봤어.
야.
아, 이거 등산화를 어떻게 꼬매?
우와, 아버지.
고무신다, 이거.
쇠가면
이거도.
대단하십니다. 이거 꼬맸던 자리네요.
야, 이건 터졌습니다.
여기는 이 여기서 안 됐어.
다 꼬매. 얼마나 오래 했어요? 이거.
안 돼.
손이 안 되고 이제 300 가면 그 보증은 됐어.
예. 아, 해주는데, 수성공.
손으로 안 되시니까.
이 그냥 들었다 하면 다 숨이 그.
아, 와.
이거는 등산을 얼마나, 몇 년, 얼마나 되셨어요?
한 20만 그렇죠.
저것도.
20, <laughs> 기본이 20년입니다.
<laughs> 기본이, 우리 어르신은 기본이 20년입니다. 기본이.
네.
기본이 20년 넘은 겁니다. 아유, 참. 대단하죠.
됐습니다.
아, 참, 어르신, 요거 제가,
이거는 잡아가지고
아버지?
거기 건 잡아가야 될 게 아니야.
네네네. 이거 설세.
철수로 가야 돼.
예, 석쇠.
석쇠.
그 철수 많은데 오래 끌레 못해.
예, 석쇠.
집이 있는데 끌레 못해. 빠방인데 되겠나?
같이 가볼까, 아버지?
제가 꺼내드릴까요? 제가 꺼내.
같이.
안에다가 못 꺼내.
예, 예, 안에 제가 꺼내드리겠다.
이게
감사합니다. 예. 자, 영상을 마치고요.
이건 거기 가면 뭐지?
좀 도와드리겠어요.